아, 선생님 설명합니다. 개콘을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선생님 이제 설명을 들어가죠. 잘 보세요. 아, 미스터 테일러라는 사람이 had a boat, 보트가, 어, 보트를, 어, a boat built, 보트를 만들었는데요. 이 보트는요, could be hung. 어떻게? From the ceiling, 천정에 매달릴 수 있었네요. In her son's bed. 누구? 아들 침대 위에 있는 천정에 매달릴 수 있었습니다. 라는 문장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서 어떻게 해석을 하는가 잘 봐라고. 여기까지야. 일단은 Taylor had 그랬지. had, 자, 주어는 항상 이거니까 우리는 알 수 있을 것 같아. 아, 테일러라는 사람이 had, 이걸 만약에 가지다 하면 보트를 가지다 이렇게 돼버리면 뒤에 문장 해석이 돼, 안 돼? 안 되니까 이건 몇 형식이다? 오형식이다. 그러면 had가 오형식이면 우리는 무슨 뜻이다? 시키다의 뜻이야. 보트가, 마, 보트를 만들었습니다. 라는 문장이지. 자, 그럼 여기서 시험이야. 이게 중간고사라는 거지. 음. 자, 이 목적어 관계가 능동이면 원형, 수동이면 뭐다? 피피지. 근데 우리는 바로 눈으로 보고 찍어야 된다 했지. 알겠죠? 어떻게 능동인지 수동인지는 어떻게 한다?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 목적어가 없으면 일단은 수동이다. 여기에 목적어가 없다 이거지. 알겠죠? 이해되니? 응. 이 두 개만 만들어 놓고 boat is built겠지. 여기 두 개만 따라 놓고 보면 boat is built. 이 문장이겠죠? 과거 문장이니까 is가 아니라 boat was built겠지. 그러면 누군가가 만들었겠다 보트를, 이 말이겠죠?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뭘 못 잡냐면 동영이가 이걸 못 잡았지. 이 on하고 that을 못 잡는다. 이게 시험 포인트야. 문장에서 니네가 나오는 one이나 it은요. 특히 이 one이라는 것은 절대 하나로 나오진 잘 않아요. 알겠지? 무슨 대명사에서 배웠어? 부정대명사에서 배웠어. 알겠죠? 부정대명사. 그럼 여기는 뭘 나타냈겠어? 어, 보트를 나타냈겠지. 자, 정해졌다, 안 정해졌다? 안 정해졌지. 보트는, 보트를 만들었으니까 이 보트는 안 정해진 보트죠? 그래서 여기다 it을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on은 명사야. 동영이 알겠어? 명사인데? 그러면 that부터 쭉 묶어놓고 보니까 뭐가 없어? 주어가 없지. 무슨 격? 주격이야. 그러면 관계대명사는 이렇게 꾸며주지만 실상적으로 이렇게 꾸며주지는 않는다 이거지. 바로 계속 해가 나온다. 이 보트는 이거지. 어. 알겠죠? 설명 나왔죠. 이런 that이 나오고 이 보트가 could be hung 달려있다 이거지. 전치사 플러스 명사 어디에 달려있다? 천정에 달려있다. 여기도 보고 from이 전치사니까 뒤에는 명사밖에 안 나오겠다. ceiling도 그래서 명사로 찾아야 되는 것이고 the를 보니까 명사밖에 안 나오겠다. 그래서 sell이라는 단어를 찾는 게 아니라 ceiling을 찾아야 되겠지. 어, 어디에 달려있다? Her son's bed. 아들 침실 위에 있다 이거죠. 알겠어? 음, 그래서 해석이 Taylor had a boat built. 그죠? 자, 보트를 만들었습니다. 이 보트는 could be hung from the ceiling. 천정 위에 매달릴 수 있었다. 이렇게 해석이 끝나는 거예요. 이해되니? 음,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정리.